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타점 잡는 코인도사 이민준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 솔라나인데요. 지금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솔라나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고점자리 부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30% 40% 가까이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의 고심을 조금 덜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아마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시청자분들께 정말 도움이 많이 될 만한 내용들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가 타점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면서 지지구간, 저항구간 체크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이런 것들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솔라나 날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고요. 지금 현재 멈춰있는 구간, 여기는 왜 멈춰있죠? 이전 매물대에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멈춰있는 상태고요. 이곳이 만약 뚫린다면 검은색 선인 202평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는 오게 되면 무조건 우리가 잡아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자리는 이전 매물대 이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 솔라나 일봉 기준으로 현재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 구간 좀 더 세밀하게 체크를 해보면요. 이러한 자리까지는 내려올 수 있을 것 같네요. 비트가 빠지는데 그에 맞춰서 알트도 같이 빠지기 때문에 솔라나 역시 같이 빠지다 보면 아마 이러한 이전에 지지를 받았던 자리, 이러한 자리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당분간 비트가 계속 빠질 것으로 보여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는 아직까지는 흐름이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지금 세력들이 나간 흔적이 없어요. 거래량이 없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 흐름이 좀 완벽하게 좀 잡히면 그때 우리가 움직여야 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에 따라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우리는 지금 현재 현금화를 해놔야 된다. 왜냐? 우리가 진짜 찐 알트불장이 찾아왔을 때 커다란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지금 현금화를 시켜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내가 지금 이전에 이런 고점자리에 물려가지고 나는 시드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런 시드가 없으신 분들 소액으로라도 단타를 통해서 시드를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거 하나, 첫 번째는요, 바로 소통방입니다. 100% 무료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일반적인 리딩방이랑 다른 소통방이라는 거 꼭 인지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제가 단타 종목들 추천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추가 매수, 비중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날그날 이슈 같은 것들 제가 찾아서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지금 종목들 물려 계신 거, 이거 상담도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여기 오면 매수하세요, 그냥 이게 아니에요. 개별적으로 그분이 들어가 있는 금액, 뭐라고 해야 되지? 평단가, 예, 평단가도 있을 거고 지금 비중이 얼만큼 차지하고 있는지도 알아야 되고 현금 비중은 얼마 남았는지도 알아야지 정확하게 상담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담 제가 다 해드리고 있어요. 개별적으로 그분에게 맞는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요. 그래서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2854-6517번으로요. 문자 소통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소통방에 제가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제가 영상으로 단타 매매를 남겨드릴 순 없잖아요. 영상 찍고 영상 끝날 때쯤 되면은 이미 금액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져 있는데, 네, 그리고 직접적으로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이거를 직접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소통방을 운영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을 운영하게 됐으니까 시청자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딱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요, 제가 단타 치는 방법을 조금 1분만 조금 공개를 해드릴게요. 자, 한 가지 예시를 조금 가볍게 들어드리자면요, 보조지표 보이시죠? 검은색 선, 빨간색 선. 이 색상은 제가 임의로 설정하는 거지만 이 선 자체는 제가 임의로 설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전체 사진을 좀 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이거 일일이 하나하나 다 선으로 그었다고 생각하세요? 간격 딱딱 맞춰가지고. 절대 아닙니다. 아니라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하나의 좀 예시를 들어드리자면요. 자, 빨간색 선을 이탈해서 차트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검은색 선에 맞았네요. 이때 사는 게 아닙니다. 내려왔다가 올라옵니다. 올라오면서 저항을 뚫어주고 슈팅이 나올 때 삽니다. 지금 이거는 솔라나 5분봉 차트고요. 자, 그럼 이쯤에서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쭉 올라가죠. 이탈했나요? 아직 이탈 안 했어요. 심지어 그 와중에 이평선, 62평선에 지지도 받았네요. 또 올라가요. 파란색 선 102평선입니다. 102평선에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네요. 자, 어디까지 왔어요? 빨간색 선까지 왔죠. 빨간색 선에 맞았을 때 나는 팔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미 이전에 여기다가 매도를 걸어놓는 겁니다. 여기서 이미 살 때부터 이 선이 이미 있으니까 난 여기다가 매도를 할 거야, 이렇게 매도를 걸어놓는 겁니다. 매도를 걸어놓는데 여기서 100%로 다 매도를 하는 거냐? 아닙니다. 100% 다 매도하는 게 아니라고요. 보시면은 아까 오시다 보면은 초록색 선에서 걸렸죠? 걸렸을 때 한 20% 팔아요. 자, 올라오다 보면은 어디서 만났어요? 파란색 선에서 만났죠? 만나서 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지지 받는지 안 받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 여기서 또 한 20% 팔아요. 만약에 지지받고 뚫려버리면 다시 폭락 간다고요. 우리는 수익을 만들어야죠. 여기까지 못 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내가 원하는 목표치 도달했다. 그러면 여기서 완익절을 들어가는 거죠. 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는 장기 투자를 하건 단타를 치던 똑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수익을 몇 프로 먹었어요? 그냥 가볍게 3.5%, 3.5% 작아 보이죠? 여러분들 직접 매매하시면서 한 2시간, 3시간 만에 3%씩 꾸준히 먹을 수 있으세요? 한 번은, 두 번은 뭐 성공할 수도 있어요. 성공할 수도 있는데 실패를 최소화시키고 지속적으로 성공할 수 있어요. 이거 종목 하나만 놓고 얘기했죠? 타이밍 맞춰서 그때그때 이 종목 여기다 매수가 시작되면 매도에 딱딱딱 걸어놓고 다음 종목도 들어갑니다. 뭐 리플이면 리플, 도지코인이면 도지코인, 스택스면 스택스, 이렇게 지속적으로 여러 가지 종목들을 다 3%씩 3%씩 먹고 나왔다고 치면은 그게 3% 수익인가요? 아니겠죠? 네, 이렇게 단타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꺾여서 올라가는 그 타이밍, 추세가 꺾여서 내려오는 그 타이밍, 그 타이밍을 잘 맞추면 시청자분들도 충분히 수익 지속적으로 계속 챙겨가실 수도 있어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는다. 말은 쉽죠. 말은 쉬운데 실제로 본인들이 직접 해보셔서 다 아시겠지만 어려워요. 내가 이게 사야 될 지점이 팔아야 될 지점인지 판단하기 어렵다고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맞고 다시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분명한 건 시그널이라는 게 있어요. 시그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한 타점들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개인적인 매매를 할 때는 이러한 보조지표를 이용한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조지표에 의한 분석이 모두 끝난 종목들이 있어요. 솔라나 같은 경우는 아직 이만큼 더 내려올 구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요. 다른 종목 제가 한 이 정도 지점에 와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그 지점에서 사서 수익으로 이끌어갈 종목 제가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2854-6517번으로 문자 대박으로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미 보조지표 분석이 다 끝난 종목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보조지표 정말 신기합니다. 보시면요, 여기서도 빨간 선에서 지지받고 녹색 선까지 올라갔다 왔어요. 그쵸? 이전에도 녹색 선에서 지지받고 주황색 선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상승, 엄청난 상승률 보여줬죠. 자, 여기서 저항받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떨어진다고요. 어디서 지지받았어요? 주황색 선 지지받았죠. 더 떨어지니까 주황색 선 또 지지받았죠. 생각보다 정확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제가 종목을 드리는 거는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안 하죠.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서 다른 보조지표들까지 다 확인해가면서 추첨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상단의 번호 010-2854-6517번으로 문자 대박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보조지표 통해서 분석이 모두 끝난 종목 바로 추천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5월 1일 첫째 날을 기념해서 특별 이벤트로 또 한 가지를 준비한 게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자, 도사 이민준의 특별 추천 코인, 옆에 있는 차트 한번 보시고요. 밑에 거래량 보시면요, 엄청나죠? 상장되자마자 쭉 떨어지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완전 개박살났어요. 지금 완전 밑바닥에 있습니다. 현재 위치 보이시죠? 근데 이만큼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가격 조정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그쵸? 가격 조정을 한 번도 안 하고 묵묵하게 그냥 발바닥 유지해가면서 조용히 흘러가고 있었어요. 이 종목 한 번에 들어올릴 때 이 세력들이 엄청난 힘으로 들어올릴 것 같아요. 엄청난 힘으로 들어올릴 것 같고, 전고점 찍는데 여기까지가 600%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 초쯤에는 600%까지 올라올 거다, 전고점 찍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2854-6517번으로요. 문자 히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중장기로 들고 갈 수 있는 기가 막힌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